는 인천 남구 학익동 성원 닭갈비 2층, 저기도 한번 가봐야 되는데 고려 족발은 자주 많이 가봐서 잘 알고 있습니다. 분비어도 가봤고 산꼼장어집도 가봤고
네, 여러분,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다 가봤습니다. 숯불 장어 전문점도 가봤고 스타벅스도 가봤고 연아인 식당도 가봤고 오륙도 회타운도 가봤고
빈대떡이라고 따로 있긴 한데 녹두로 만든 거.
이제 장사는 누가 하냐에 따라서 진짜 틀려집니다.
이런 것들을
진짜 학익동에는 별의별 술집이 많은 것 같습니다. 두루치기 장어집도 가봤고 손님이 있나 없네. 야식 배달과 홀과 배달을 같이 해야지. 그렇지 않으면 큰일 날 것 같습니다. 호미 불닭닭발.
무단횡단
아도니스, 박진영 순댓국, 부뚜막 순두부에도 손님이 아직 있네요. 꽃잎김밥
돌려야 더 맛있는 거 아시나요? 혹시?
괜찮은 것 같습니다.
허리케인.
꽃잎김밥 아주머니. 꽃잎김밥은 지금 현재 보증금 2,000, 권리금 2,000에 나온 상태입니다.
제일 먼저 배웠어요.
아,
이렇게 막 이렇게 열리는
아, 예. 어우, 수백 보니까 토네이도 그냥 나오는군요.
네. 저 항상 이런 시력.
김밥집 하면은 그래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제가 한 잔 말겠습니다.
밥집, 술집,
한국에서는 좋아하는 연예인
학익동에서
생일이 되면 팬들이 해당 연예인의 사진을
으쌰샤라샤샤샤.
커버를 제작해서 이벤트로 무료 나눔하는
홍보도 하고
네, 본 적 있어요. 많이 봤어요.
제 친구가 온다고 그래서 다시 인천 남구 학익동 베이스 캠프로 돌아왔습니다. 정말 한 5, 6년 동안 진짜 정들은 것 같습니다.
최애 스타는 배승재 씨.
으이샤샤라샤. 으이구. 하긴 또, 저 렉스턴 카는 진짜 로또 맞은 사람이라고 맨날 당구를 치니 대단한 것 같습니다. 뛰어갈 텐데 나 이상입니다.